최근 몇 년 동안 한국 음악 시장은 급격한 변화를 겪었으며 특히 트로트 같은 전통 음악의 부활이 눈길을 끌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두드러진 인물을 꼽으라면 단연 트로트 가수 영탁가 있다. 영탁는 최근 티비 프로그램 현역가왕에서 성공적인 활약을 펼치며 한국 가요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그의 출연은 MBN, JTBC, 엠비씨 등 주요 방송사에서도 화제가 되었으며 많은 매체들이 그의 음악적 성취를 집중 조명하고 있다. 트로트의 대표적인 인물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은 영탁는 현역가왕을 통해 자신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다. 이 프로그램은 참가 가수들이 여러 라운드를 거치며 가창력뿐만 아니라 예술적 기량까지 평가받는 리얼리티쇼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는 무대다. 영탁는 이 프로그램에서 눈부신 성적을 거두었으며 이를 통해 더욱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다. 그는 기존 트로트 애호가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 팬들에게도 인기를 얻으며 트로트의 대중적 저변을 넓히는 데 기여했다. 영탁의 성공은 단순히 프로그램에 국한되지 않고 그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었다. MBN, JTBC, 엠비씨 등 여러 방송사는 영탁의 영향력과 재능을 인정하며 그의 업적을 집중 조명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역량과 무대 장악력은 더욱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영탁의 성공 이면에는 그의 강력한 팬덤이 자리하고 있다. 한국 연예계에서 팬들은 단순히 연예인을 지지하는 존재를 넘어 그들의 경력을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특히 최근 영탁의 팬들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아티스트의 권익 보호를 위한 적극적인 행동에 나섰다. 최근 영탁의 팬들이 연예인의 인권 보호를 위한 집회를 열며 주목받았다. 이들은 연예계에서 아티스트들이 받는 가혹한 압력에 저항하며 보다 공정하고 인간적인 작업 환경을 보장할 것을 요구했다. 팬들의 이러한 행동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되었고 전국적인 지지를 얻으며 연예계의 노동 환경에 대한 논의로 이어졌다. 이는 팬들이 단순한 팔로워를 넘어 연예계에서 공정성과 인권을 옹호하는 중요한 목소리로 성장했음을 보여준다. 영탁의 음악적 재능은 전문가들로부터도 찬사를 받고 있다. 유명 작곡가 윤명수는 영탁에 대해 그가 이룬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십삼 년간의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라고 평가했다. 윤명수는 영탁가 오랜 세월 동안 품격과 음악적 깊이를 유지하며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켜온 아티스트 중 한 명이라고 강조했다.
트로트는 현대 음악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점유율이 낮은 장르로 여겨질 수 있지만 영탁는 이 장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세대의 팬들까지 사로잡았다. 그의 끈기와 열정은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대중화와 발전에 기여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만들었다. 영탁과 트로트의 성공은 한국 음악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을 입증한다. 최근 케이팝이 세계적인 주류 장르로 자리 잡는 동안 트로트는 한국 음악의 뿌리를 대표하는 중요한 요소로 남아있다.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세대를 초월하는 음악적 가치를 지닌 국악의 한 부분이며 한국 음악 문화의 중요한 축을 형성하고 있다. 영탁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국 음악이 가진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조화시키는 장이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편곡과 감각적인 무대 연출을 결합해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고 있다. 이러한 음악적 접근 덕분에 트로트는 특정 연령층을 넘어 더욱 폭넓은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 중심에 영탁가 있다. 영탁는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로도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최근 열린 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의 리허설 중 그는 고등학교 시절 자신의 음악적 꿈을 지지해준 담임 선생님과 극적인 재회를 했다. 영탁는 학창 시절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가수를 꿈꿨으나 학원비를 감당하기 어려웠던 상황에서 담임 선생님의 도움을 받았다. 선생님은 그에게 첫 학비를 지원하며 음악의 길을 계속 갈 수 있도록 도왔다. 리허설 중 관객석에서 선생님을 발견한 영탁는 순간적으로 무대를 멈추고 감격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는 무대에서 내려와 선생님을 끌어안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이 장면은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과 심사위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러한 진심 어린 순간은 방송이 되기도 전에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으며 많은 이들에게 한 사람의 믿음과 지지가 어떻게 한 인생을 바꿀 수 있는가라는 메시지를 전했다. 영탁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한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중요한 인물로 성장하고 있다. 그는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하고 있으며 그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앞으로도 영탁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무대에서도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스승과의 감동적인 재회가 방송을 통해 공개되면 이는 단순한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인간적인 감동을 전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또한 영탁의 팬덤은 앞으로도 아티스트의 권리를 보호하고 응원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영탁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꿈과 노력, 그리고 감사의 가치를 조명하는 감동적인 사례다. 그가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의 발전을 이끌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해줄 것을 기대한다.